자, 투데이 핫이슈 인터뷰 시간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와 더불어 어, 삼 차 대확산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의 임대료를 정부가 일정 부분 지원하는 법안을 국민의힘 홍문표 의원이 발표, 발의를 했는데, 자, 어떤 내용인지 홍문표 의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어, 나눠보겠습니다. 자, 홍문표, 어, 홍문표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홍문표 의원입니다.
예, 일단 저, 어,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네, 네.
자, 일단 유례없는 이 코로나십구로 정말 많은 소상공인들이 고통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어, 그 때문에, 어, 우리 또 홍 의원께서, 어, 소상공인 임대료를 정부가 일정 부분 지원을 하는, 어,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개정안을 대표 발의를 하셨는데, 어, 네, 일단 어떤 내용의 개정안인지 좀 내용 좀 설명해 주시죠.
네네. 우선 이 경인방송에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예.
그 이유는 육백삼십이만 소상공인들이 대표와 많은 곳에서 이 법안을 내놓으니까 전화가 왔어요.
어, 예, 예.
왜 이런 중요한 부분을 방송에서 언론에서 안 다뤄주느냐.
어,
그런 하소연의 이야기를 있어서 이 법이 곧 만들어질 겁니다 하고 양해를 구했습니다마는 방송에서 이걸 처음으로 이렇게 다뤄줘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내용은, 예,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예.
어, 일 년째 지금 코로나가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소상공인 그리고 자영업자들이 영업의 그 제한으로 인해서 막대한 피해를 보고 있는데 이에 대한 대책을 국가가 사회가 좀 해줘야 되는 것 아니냐.
예. 음,
이래서 이거를 어, 법과 제도로 어, 국가가 어, 재난사태라는 이런 지침에 의해서 이 손해를 봤을 때 이 행정명령이나 또는 기타 등등의 어떤 방법을 찾아서 이들에게 보완책을 내줘야지 그냥 방치하게 되면은 이 소상공인들이 갈 곳이 없이 결국 길바닥으로 나가는 이런 사태를 방치할 수 없다.
음, 예. 음.
그런 뜻에서 이 법안을 만들게 됐, 됐습니다.
여기 지금 그 법안 내용 보니까 이제 집합 제한 조치 기간에 임대료 오십 퍼센트, 아, 또 집합 금지 기간에 임대료의 칠십 퍼센트를 정부가 지원하는, 아, 방안이 이 내용 그 개정안에 지금 담겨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이 임대인의 임대료 감면을 유도를 하는 그 여당 측의 법안과 아, 또 정부가 직접 재원을 마련해서 임대료를 지원하는 아, 이번 홍 의원님의 법안.
네네. 네네. 네네.
뭐 임대인이나 임차인 입장에서는 뭐 당연히 홍 의원님 법안을 더 반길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뭐, 뭐 두 법안 중에 어떤 법안이 통과가 될 수 있을까요?
어, 지금 정부 명령으로 실시를 하고 피해를 봤다고 하는 부분이 집합금지 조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집합금지가 되면은 제 법안은 칠십 퍼센트 보상이라는 것이고요.
예. 예, 예.
집합 제한 조치 아홉 시까지 영업하는 여기에는 이제 오십 퍼센트 해당하는 법안이고요.
예. 예.
이제 여권에서 지금 내고 있는 것은 임차인이 소위 임대료를 깎아주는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그거는 이제 개인 재산 사유권 문제, 헌법조항의 문제가 있다 해서 이 부분을 내놓고서도 이제 지금 실천하기는 좀 어려운 난감한 입장에 있기에 여권에서도 많은 분들이 제가 낸 법안에 동의를 하셔서 이걸 빨리 같이 하자는 그런 분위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그렇죠. 예, 예. 음. 그렇군요. 그럼 법안이 통과될 가능성이 되게 높다.
네네.
이렇게 어, 해석하면 될까요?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앞으로 우리 닥쳐야 할 예상되는 재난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예.
뭐 소위 기후 변화에서 오는 질병의 문제라든지 가축의 문제, 또 지진에 관한 문제, 또 가뭄, 태풍, 이게 다 이제 어떤 상황에 따라서는 오늘 같은 사태가 있을 수 있거든요.
예. 그렇죠.
이것을 이제 주먹구구식으로 정치적 논란으로 돈을 얼마 주고 무슨 어떤 제한 기능금이라서 어떤 사람에게 해당이 되고 안 되고 이렇게 하지를 말고 이제 공평, 공평한 법을 만들어서 그 잣대에 의해서 이제 원칙으로 집행을 하는 이런 제도를 만들게 되면은 저는 여야가 관계없이 이 문제에 대해서는 쉽게 동의를 해줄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 홍문표 의원님.
네네. 네네.
이번에 이제 삼 차 재난지원금 나가잖아요. 어, 삼 차 재난지원금 포함해서 어, 상인 임대료까지 정부가 지원을 하게 되면 어, 또 뭐 국가 재정에 어려움이 따르지 않을까 이렇게 또 걱정을 하는 목소리도 당연히 나오지 않을까, 아, 나오지 않을까요?
네네. 네. 네네.
예.
그 부분 때문에 참으로 고심이 많고 이 법안을 내면서도 많은 그 법률이나 주변의 그 경험 있는 분들과 대화를 했습니다마는 지금 방금 지적하신 대로 우리가 사 차 이 재난이라는 부분으로 국가의 예산이 오십오조 팔천억이 지금 나갔습니다.
예. 예.
그 이제 이런 걸 놓고 보면은 이게 결국 국민의 세금으로 나갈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아까 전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떤 법과 제도 속에서 원칙으로 앞으로 집행이 돼야지, 어떤 정부 입장에서 당정청이라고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몇 조 준다, 뭐 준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일 차, 삼 차, 사 차는 거의 나간 게 사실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는 음 소위 재난, 재난지원금 지금 말씀드린 대로 소상공인 취약계층에 부분적으로 이제 법과 제도를 만들어서 만약에 집행을 하게 되면은 국민들이 자기가 낸 세금을 아, 급해서 어떻게 썼다는 걸 알게 되는데, 종전 같은 상황은 지금 국감에서도 나왔었습니다마는 약 한 삼조 한 팔천억 정도를 집행을 못하고 있어요.
예. 네. 예, 예, 예. 어, 그래요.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제도적으로 걸르질 않고 그냥 태풍이 불고 또 뭐 재난이 나고 코로나라는 이름으로 해서 그냥 정부와 일방적인 몇 사람들에 의해서 집행을 하고 보니 이제 집행을 하고 보니 실행법과 근거가 없는 겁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이런 모든 것들을 해결하는 방법은 이제 제도적으로 만들어서 이 재난이라는 이름으로 피해를 보는 부분을 우리가 국가가 보상해 주는 걸 만들자.
예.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임대차를 하신 분들도 이제 정부가 거기에 동의, 거기에 동의해 주시면 정부가 세금을 좀 감면해 준다든지 이렇게 해서 실질적인 소상공인들은 좀 많은 피해를 좀 덜어주는 그런 제도가 지금 당장 필요하다 해서 이 법안이 나온 것입니다.
그렇죠. 예. 예. 음. 예. 좀 이 법안이 좀 뭐 잘 통과가 돼서 어, 좀 힘든 분들께 좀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예.
네네.
자, 그리고 어, 충남 홍성군 예산군의 지역구를 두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어, 농업회의소 설치를 위한 근거법을 또 대표 발의를 하셨죠. 어, 이 농업회의소가 무엇인지 이게 좀 낯선데, 어, 예, 그런데 이제 이, 이 농업회의소법이 지난 이십 대 국회에서 논의가 이루어졌는데, 어, 농어민 단체별 이견 때문에 무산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아, 네. 네네.
예, 그 이유가 뭡니까?
네네. 어, 전국 농민회라고 있습니다.
예, 예.
어, 그 단체만이 이 법에 대해서 조금 문제 제기를 했고, 그리고 어, 삼십이 개 단체는 동의를 해서 이 법안을 제가 대표 발의를 하게 됐는데요.
어, 예.
내용은 그렇습니다. 에프티에이라는 국제적 이 체결에 의해서 농업 개방을 했는데, 이 농업이 지금 상당히 어렵고 농촌이 어렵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런데 많은 단체들만 있지 이 농촌 농민에 대한 권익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지금 민간단체로 구성된 건 사실 없어요.
아,
그리고 국제적으로는 농업회의소가 어, 상당히 활성화가 돼서 이 권익보호와 그리고 정책적 개발을 많이 하고 있는 나라들이 선진국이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우리도 이렇게 산발적으로 삼십이 개, 삼십삼 개 단체가 있는 것보다는 하나도 좀 의견을 모아서 소위 그 농민의 소위 경쟁력을 좀 스스로 키우고 농촌 발전도 되고 농민의 권익도 좀 보호하는 이러한 단체로, 민간단체로 성장하자.
예, 예. 음, 예. 음,
그러다 보니 이제 법과 제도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걸 뒷받침할 수 있는 법과 제도를 제가 대표 발의한 것입니다.
그렇군요. 예.
네네.
자, 그리고 우리 저 홍문표, 홍문표 의원께서는 그 도청 소재지인 홍성군 예산군의 그 시 승격을 위한 아, 지방자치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를 하기도 하셨죠.
네네. 네네. 네네.
이 뭐 충남 도청 소재지라는 측면에서는 뭐 이해가 되기는 합니다만은 이 저출산과 고령화로 인해서 이 전국적인 인구 감소 상황에서 시 승격이 어떤 그 의미가 있을까요?
네네. 예, 저출산이라고 해서 시라는 지금 말씀드린 승격 부분이 진행이 안 돼서는 저는 안 된다고 보고요.
예. 예.
또 이 지역은 도청 소재지로서 이미 자리를 잡아서 칠 년 차 오고 있는데 인구가 도청 소재지 때문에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예. 음.
또 중요한 것은 전국에 십칠 개 시도가 있는데 시도 소재지는 다 시가 됐습니다.
예.
도청 소재지는.
예.
그런데 우리 이제 홍성과 예산이 도청 소재지로 두 개 군이 상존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것도 도청 소재지니까 양 군을 시로 승격하자.
예. 음.
이제 간단히 얘기하면 이런 요지고요.
예.
거기에 충족될 수 있는 여건은 지금 갖춰져 가고 있기 때문에 그 전라남도의 그 무안이라고 있거든, 신안.
예. 예, 예. 무안 신안. 예.
예, 예, 그 부분도 도청 소재지인데 군으로 돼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십칠 개 시도 중에서 전남의 신안 무안, 우리 충남의 어, 예산 홍성만 지금 군으로 돼 있기 때문에 도청 소재지는 시로 승격하는 것이 체계적으로도 맞고, 그리고 소재지의 위상이나 또 앞으로 세제 관계라든지 지역 발전, 균형 발전에도 맞는다.
어. 예. 음.
이래서 어, 이 발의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군요. 아니, 우리 저 홍문표 의원께서 되게 대표 발의하시는 어, 안들이 되게 많으시고 되게 열심히 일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아니, 어, 마지막으로 아, 이제 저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이 됐잖아요.
<laughs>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올 한 해도, 어, 좀 우리 국민들 좀 힘 좀 내라고, 어, 좀 마지막 좀 말씀 좀 해주시고 또 앞으로의 또 활동 계획도 좀 말씀해 주시죠.
뭐 활동 계획은 뭐 정치하는 사람이 뭐 대한민국이라는 이 소중한 나라가 어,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발전했으면 좋겠고요.
예.
또 국민이 먹고 사는 경제는 시장 경제로 해야 됩니다.
예.
지금 뭐 재난이라는 이름으로 이런저런 지금 엄청난 혈세가 나가고 있는데 노력하는 사람이 대가를 받아야지 가만히 앉아서 공짜나 반가 포퓰리즘으로 산다는 것은 또 그런 국가의 경영을 한다는 것은 참 불행을 자초하는 일이라고 보거든요.
예. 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올 한 해는 노력하는 사람이 대가 받는 그런 충실한 나라 또 충실한 국민이 후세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아유, 알겠습니다.
네네.
자, 어, 아무튼 올해 신축년에도 어, 계속 좀 열심히 좀 띄워주, 띄워주시고요. 에, 또, 또 다른 사안으로 또 어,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자, 지금까지 홍문표 어, 국민의힘 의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